혁신 제품인 모다모다 샴푸의 개발자 이해신 교수님이 조선일보에서 또 한 번 인터뷰를 했는데요. 드라이로 말리면 발색 효과가 더 좋아진다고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중년TV의 행복요정입니다. 행복한 중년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행복한 중년TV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다모다 샴푸의 개발자인 이해신 교수님이 지난번 문화일보에서 인터뷰를 했었고요. 우리 모다모다샴푸 8탄에서 인터뷰 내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조선일보에서 인터뷰를 하셨는데요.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하시면서 PPD와 같은 유해 성분은 들어있지 않는 제품이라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염색약 재료를 내세우면서 다양한 염모 샴푸가 시장에 나왔었지만 발색 효과가 그다지 크지 않아서 시장에 자리 잡지 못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모다모다 샴푸는 천연 성분을 기반으로 해서 특허 물질이 산소와 반응해서 착색, 발색, 갈변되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염색 샴푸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발색 샴푸, 갈변 샴푸라고 모다모다 샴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폴리페놀이 접착제 역할을 하고 있고 이 역할을 하고 있는 폴리페놀이 산소와 접촉했을 때 우리 머리카락에 달라붙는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홍합의 접착력에 대해서 연구했던 이해신 교수인데요. 폴리페놀이 머리카락에 달라붙게 하는, 착색하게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가 이 샴푸에 연결돼서 적용된 것입니다. 접착제 역할을 하는 폴리페놀이 우리 머리카락의 큐티클에 잘 들러붙으려면, 잘 착색하려면, 흡착되려면 손상모일수록 잘 들러붙을 수 있겠죠. 이런 혁신적인 개념으로 공동개발하자고 기존의 샴푸 회사를 찾아갔을 때 거의 다 설득하지 못하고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샴푸라는 것은 계면 활성제로 씻어내는 것이고 염색은 색깔을 입히는 것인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냐라는 의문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로서는 이런 혁신적인 개념이나 이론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로 폴리페놀이 우리 머리카락 큐티클층 사이로 흡착하는 기능, 접착 효과에 대해서 연구하시던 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기가 중요해서 공기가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3중 차단 장치의 패키지를 만들었고요. 우리가 지금 사용할 때 조금 독특한 패키지로 구성되고 있죠. 이것만 하는데 1년 이상이 걸렸다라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용법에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열을 가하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지금은 또 하고 있습니다. 습도나 온도, 환경 조건에 따라서 결과 차이가 나는데 모발 상태에 따라서도 손상모가 더 잘 갈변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거품을 내고 5분 정도 기다리거나 헤어 드라이기로 말리면서 열을 가해주면 발색이 더 잘 된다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문화일보 인터뷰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마른 머리보다는 젖은 머리 상태에서 공기 중에 방치하고 있으면 산소와 접촉하는 동안에만 갈변이 일어난다고요. 어떤 것이 맞는 설명인지 잘 모르겠네요.